10만원?
야, 나와 1대1 세 판만 하게. 아니 형, 어차피 제가 그 3만원 그 미션이죠. 아, 왜 또 글로 가불었어? <laughs> 형 근데 1대1 세 판이면은 누군가는 3대 0으로 끝난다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아니 3선이 아니라 <laughs> 세 판만 하자는 거는 누군가는 3대 0이란 건데.
아, 새끼! 아, 이 새끼는 안 되겠네. 아, 자존심 상하는데? 이것도 공격동을 보여줘야 되나? 아, 박민수 언제 끝나?
동호 형한테 3선 전승 18만원.
<laughs> 형 기다려! 형 기다려 기다려! 오, 갑자기 나 의욕이 샘솟는걸?
아니, 이 새끼 언제 끝나? 이 새끼 언제 하는 거야? 씨, 봐봐. 아, 미친 새끼 또 내 방송 보고 있어. 아, 뒤졌다.
아니
야, 비밀번호 14 들어와. 뒤졌다. 이제 맵 권한은 내가 다 가져가면 돼. 어? 첫 게임 배야? 아, 내가 모르는 맵은 쟤도 모르지 않을까? 좆됐다.
괜찮아 괜찮아. 초반에 보내면 돼. 잠깐만.
어, 야, 나 헤르츠 안 바꿨어. 아, 지면 연게임이지. 지면 연게임이지. 당연한 거 아니야, 얘들아? 뭐 그런 거 물어봐. 아, 강조할까? 아니, 양심, 아, 양심 지키자, 양심. 양심 있게 그냥 연게임이라고 우기자. 양심 있게 우기면 돼.
첫판 영겜 국룰. 인정 인정.
그래, 인정 쳤어요.
아, 저는 마음이 넓어요 여러분들.
아, 여러분들 설마 한 판 못 이기겠어요?
첫판 영겜이니까 내가 맵 고르면 되잖아.
가자. 오이씨.
근데 저 형은 이렇게 차가 느린 것 같지? 저 모자 때문에 공기저항 일단은 좀 지켜보자. 이씨들 도망가고.
라인 꼬였고 이겼죠? 오케이, 1대0. 뭘 똥줄을 타 이런 거 가지고.
간판 날라갔어. 괜찮아, 괜찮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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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지금 양심이 있으면 맵, 씨, 삽익은 안 고르겠지. 비치 해변 드라이브?
약간 동호 형이 좋아하는 맵을 좀 위주로 해줘야겠어. 일단은 동호 형은 시야가 넓은 걸 좋아해요. <laughs>
가자, 가보자, 가보자. 네, 이게 나 이거 못 잡아. 잡을 수가 없어. 못 잡죠? 못 따라오죠?
자, 그냥 저 왼쪽으로 갈게요. <laughs> 나 처음 와봐. 동호 형이 도망가네요. 하지만 저는 익시도 한 번도 안 썼어요. <laughs> 보내줘요, 보내줘요, 보내줘요. 돌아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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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가요.
<laughs>
오오오오. 얘 봐주면 안 돼. 직부로 온다. 그럼 직부 막아주고. <laughs> 오케이, 2대0. <laughs>
좋아. 얘네 뭐하지? 뭐 해야 저 녀석을 밟아버릴 수 있을까? 갈비? 아, 저 새끼도 갈비 좀 하는데. 가자.
아, 갈빙을 그러시네. 왜 나를 자꾸 갈빙을 못한다고 생각을 하는 거지? 나 이해가 안 가네, 진짜.
이겨드릴게요. 네, 끝났다. 오?
자, 저는 부스터가 2개죠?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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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지고요. 뒤에서 익시드를 쓰고 오네요. 그 마지막 구간 익시드는 제가 더 길겠죠?
아, 내 이씨들! 이씨들! 씨발 새끼.
익시드죠?
<laughs> 나이스! 나이스!
아, 10,000원 고마워. <laughs> 시네 진짜. 이 정도는 빠른 손절해야 돼. 빠른 손절. 빠른 손절이 해야 그나마 마음의 위안을 삼지 않을까. 미션 실패인데 실패. 아니 미션 실패인데 저 10,000원짜리가 뜨네. 거하다 거해. 아, 저 개빡치네 진짜. 형도 또 도망간다고?
나이스!
아 씨발! 저걸 눈으로 봐버렸다. 아 씨발!
<laughs> 아니 여러분, 저 솔직히 말해서 제가 따가지고 저는 쪼꼬미 뭐 사주려고 했거든요.
실패하셨기에 룰렛으로.
근데 동호 형이 저보고 마지막에 잘 처먹고 잘 살아 이래버려가지고 약간 좀 마음이 상했어요.
아 민수야.
아, 쪼꼬미 앱솔루트 그 프리미엄 분유 먹을 뻔했는데, 아, 동호 형이 잘 처먹고 잘 살아 해가지고 그거 내가 먹을래. 앱솔루트 그 프리미엄,
어? 나중에 컨텐츠로 보여주심. 분유 처먹기.
분유를 왜 먹어요? <laughs> 분유를 왜 먹어요?
그럼 또 동호 형이랑 3연승 시 5만원 갈래.
아니야. 동호 형이랑 3연승 시 5만원이요?
아야 꺼져. 안해 안해 안해.
하시는 거지.
동호형 한판 승리 시 5만원.
형! 한 판만 이겨도 5만원!
야, 방 판다.
형!
들어와.